안녕하세요, 몽테르입니다. 오늘 도착한 물건이 다시. 안녕하세요, 몽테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지텍의 C922 Pro HD 스트림 웹캠입니다. 제가 그전에는 삼성 웹캠 대략 한 2만원대 정도의 이제 웹캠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요번에 화질이 너무 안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돈이 없어서 바꾸지를 못했는데 이참에 드디어 바꿨습니다. 로지텍 웹캠인데요. 이게 삼각대가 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구매를 결정하게 된 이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1080p 30프레임까지 지원해주고요. 720p 60프레임까지 지원해주는 제품입니다. 지금 현재 웹캠과 이 로지텍의 C922 Pro 웹캠하고 화질 영상 비교를 할 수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르게 구성 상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C922 Pro 웹캠이고요. 본체죠. 웹캠 그 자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결정을 하게 만들었던 삼각대가 들어있어야 됩니다. 이게 삼각대 같은데요? 뭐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많네요. 버려. 크기는 되게 조그맣네. 네, 줄자로 재보겠습니다. 줄자로 대충 높이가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3? 12? 삼각대의 길이가 12cm 정도 좀 안 되는 걸로 네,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삼각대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환불 불가예요? 이제 환불 불가야? 이 구멍에다가 돌려서 끼우는 거겠죠, 당연히.
삼각대 이거 소재 자체는 그렇게 퀄리티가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laughs> 고개가 막 이렇게 꺾이는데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요. <laughs> 설마 이게 끝이야? 와우. 이렇게? 고개가 너무 덜렁덜렁 거리는데요? 고개가? 이렇게 이렇게. 왜 이래, 왜 이래. 이거를 어떻게 고정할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삼각대를 떼고 이렇게 하면은 그 모니터 위에다가 딱 걸칠 수 있게, 부착시킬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모양 뭐라 그러지? 그냥 비싼 값 하는 것처럼 그냥 뭐가 좋아 보입니다. 카메라가. 그 전에 썼던 카메라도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을 돌리면 고정이 되는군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을 돌려주게 되면 고정이 되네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부분을 풀려져 있는 상태에서 잘 잡고 딱 고정을 시켜주면은 딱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 이거 양쪽에 있는 거가 스피커라고 해요. 이 스피커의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는데 오디오의 성능이 확인해 봐야 될까요? 오디오 쓰지도 않는데. 어쨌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로지텍 C922 Pro 웹캠 구성 상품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당연히 웹캠들의 화질을 비교를 해봐야겠죠. 얼른 넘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몽테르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화면 웹캠 화면이, 왼쪽에 보이는 웹캠 화면이 바로 삼성사의 SPC-A1200MB라는 웹캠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웹캠 영상이 로지텍 C922 Pro 웹캠입니다. 기존에 써왔던 거는 왼쪽 웹캠이고요. 요번에 새로 산 웹캠은 오른쪽이죠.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가 확 느껴지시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삼성 웹캠은 30프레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로지텍 C922 프로는 750p에 60프레임으로 설정해 놨습니다. 이런 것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카메라, 웹캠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딱 화면 움직이는 프레임 자체가 다르죠? 왼쪽에는 30프레임이라 끊기고요. 오른쪽에는 상대적으로 훨씬 부드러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짧게 두 웹캠의 영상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웹캠 구매 결정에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로지텍은 아주 좋게 로지텍 캡처라는 소프트웨어를 지원을 해주거든요. 이걸 USB에 연결하자마자 지원을 해주니까 바로 다운을 받을 수 있으니까, 물론 윈도우 10을 기준으로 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로지텍 C922 Pro 웹캠으로 촬영을 해서 영상을 제작해서 좋은 퀄리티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몽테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